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핫한 이슈를 소개해드리는 이슈 유튜버 깡성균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는 27일 보건복지부가 금연을 장려하기 위해 담배 가격을 2030년까지 8,100원으로 올린다는 소식에 비난이 일자 국무총리와 민주당이 담배 가격 인상이 검토된 바 없다고 다시 입장을 표명한 소식에 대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함께 보시죠. 어제 국민들에게 뜨거웠던 감자는 박은석의 상습적 파양 논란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보건복지부의 국민건강증진계획과 함께 현재 4,500원인 담뱃값을 10년에 걸쳐 OECD 평균 담뱃값인 8,100원으로 인상할 예정이라고 했기 때문이죠. 담뱃값의 인상 이유는 건강수명을 연장하겠다는 목표. 복지부는 2018년 기준 70.4세였던 건강수명을 2030년까지 73.3세로 연장하겠다는 목표. 이를 위해 정부는 흡연에 대한 가격, 비가격 규제를 강화. 이러한 소식을 TV나 인터넷 뉴스로 접한 흡연자들은 난리가 납니다. 보시는 사진처럼 벌써 담뱃값 인상 전 사재기를 시작한다는 기사도 나오기 시작하네요. 또한 많은 비난 여론도 나옵니다. 세수 확보가 목적이면서 왜 말도 안 되는 국민건강 수명을 핑계를 대느냐라고 말이죠. 또한 코로나19로 경제도 위태롭고 서민들 살기 힘든 상황에 담뱃값 인상은 잘못된 계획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반대로 일부 몰상식한 흡연자들 때문에서라도 인상에 찬성해야 된다며 담뱃값 인상을 적극 지지하는 여론도 있습니다. 국민들뿐만 아니라 정치인들도 담뱃값 인상 뉴스에 비난을 가하는데요. 홍준표는 담뱃값 인상, 세수 확보하려는 서민 착취 증세, 나경원은 이 시국의 담배 소주값 인상, 너무 가혹한 소식이라며 정부에 비판을 가합니다. 담뱃값 인상에 성난 민심에 정세균 국무총리가 나섰습니다. 어제 정부가 담뱃값을 8,000원 수준으로 인상, 사실이 아니다. 현재 정부는 전혀 고려한 바가 없으며 추진 계획도 가지고 있지 않다. 다시 한번 정부의 공식 입장을 명확히 말씀드린다고 하네요. 또한 더불어민주당은 전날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담뱃값 인상안을 28일 전면 부정하고 나섰습니다. 이로써 담뱃값 인상은 해프닝으로 일단락되었네요. 제 생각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정치색을 다 빼고 이야기할 예정이니 정치적인 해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 정치적으로 해석해서 악플 다는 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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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번 사건은 보건복지부와 현 정부의 입이 맞지 않아서 생긴 웃긴 해프닝입니다. 하루 만에 정정을 하긴 했어도 많은 후폭풍을 몰고 왔죠. 담뱃값 인상 소식에 KTNG 주식이 강세를 보이기도 하고 10년 인상 계획에 벌써부터 담배 사재기 기사가 나오기도 합니다.
네이버 10대 실시간 인기 검색어에 담배값 인상이 오르기도 하는데요. 근데 10대 니들은 금연 안 하니? 어려서 발랑 까져가지고 말이야. 담배값 인상이 왜 궁금한 거냐? 어쨌든 저도 흡연자라서 어제 뉴스 보고 가슴이 철렁하더라고요. 물론 담배값을 동결해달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물가도 오르는데 세수 확보 등 국민 건강 증진 이유든 담배값 오르는 것은 당연한 거겠죠. 근데 올라도 좀 상식적으로 올라야죠. 6년 전에 2,700원에서 4,500원 됐을 때도 2배 가까이 급격하게 상승돼서 적응하는데 한참이 걸렸는데 8,100원은 진짜 선 넘는 거죠. 논리적으로 담배가 비싸면 금연하는 것이 맞고 옳습니다. 돈도 아끼고 건강도 챙기고 일석이조입니다. 저도 잘 알죠. 이 세상의 흡연자들도 담배는 백해무익한 것이란 걸 다 압니다. 근데 못하는 거예요. 머리는 아는데 못하는 거예요. 금연 치료를 받아도 이 세상에 잣같은 일이 너무 많아서 자꾸 손이 가요. 손이 가는데 어쩌겠습니까? 사실 핑계를 하나 대자면 세상에 상종하지 말아야 하는 사람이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담배 끊는 사람하고 탕수육 부먹한 사람. 그래서 <laughs> 제가 담배를 안 끊는 장난이었고요. 저는 탕수육 부먹파 지지합니다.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상식 내에서 5,000원이나 5,500원 정도, 그 정도 인상하는 것은 감수할 수 있는데 8,100원은 너무하다 이겁니다. 흡연자들에게 좀 충격을 흡수할 시간을 천천히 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어느 정부가 오던지 담배값 인상을 할 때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게 더 멋있다고 봅니다. 국고가 코로나나 어떤 어떤 점들 때문에 세금이 모자라서 세수 확보하기 위해 담배값 인상을 하겠다. 그러면 욕을 할지언정 이해는 합니다. 코로나로 국민 모두가 힘든 건 겪어봐서 다 이해를 한단 말이죠. 근데 뭐 말도 안 되는 국민 건강 증진, 평균 수명을 뭐 3점 몇 세 올리겠다 이런 핑계는 되지 않았으면 합니다. 국민들은 바보가 아니고 개돼지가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제 수명을 연장시켜 주려면 제 또래 5포를 좀 잡아주세요. 결혼, 집, 차, 아이, 뭐 기타 등등 다 포기하고 살아가는 게 그게 더 스트레스 받아서 수명을 단축시킵니다. 이번 컨텐츠는 27일 보건복지부가 금연을 장려하기 위해 담배 가격을 2030년까지 8,100원으로 올린다는 소식에 비난이 일자 국무총리와 민주당이 담배 가격 인상이 검토된 바 없다고 다시 입장을 표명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강성균TV 강성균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클로징 음악 큐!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